자, 배, 감귤, 사과, 참외, 키위 각각 한 개씩 있다. 6개네요. 바구니 3개에 빈 바구니가 없도록 나이고 분할하는 거지. 그럼 봐봐라. 6개의 과일인데 3개의 빈 바구니에 빈 바구니가 없어야 돼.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. 첫 번째. 자, 2, 2, 2로 하는 방법이 하나 있겠죠. 됐나? 심플하게. 두 번째, 작은 것부터 하자. 1, 1, 4부터 하자. 앞에를 작게 놔두고 점점 취해 나가자. 그 다음에 1, 2, 3이 있겠죠. 됐나? 그 다음에는 또 있나? 1, 3, 3은 안 되지. 1, 3, 3은 안 되니까 여기 더 채울 수 없고 2, 2, 2가 돼야겠네요. 됐나? 2, 3, 1도 여기 다 포함된 거니까. 오케이. 요렇게밖에 없네. 됐습니까? 자, 각각의 경우로 쪼개볼게. 그럼 일단 요거 한 바구니, 한 바구니, 네 바구니인데 이거 두 개는 지금 겹치지. 그래서 나누기 2 해줘야겠죠. 나누기 2팩. 그 다음에 여기서는 겹치는 게 없네. 여기는 세 개가 다 겹치죠. 그럼 나누기 3팩 해줘야겠지. 갑니다. 그럼 일단 6C1 6개 중에 하나 뽑고 남은 5개 중에 하나 뽑고 4개 중에 4개 다 뽑는데 이거 두 개 바구니가 먼저 뽑히는 자리 바꾸는 경우를 나눠주시고, 두 번째 얘는 6개 중에 1개 뽑고 그 다음에 남은 5개 중에 2개 뽑고 남은 3개 전부 다 뽑고, 근데 바구니가 헷갈릴 게 없으니까 그대로. 얘는 6개 중에 2개 뽑고 2개 뽑았으니까 4개 중에 2개 뽑고 2개 중에 마저 2개 뽑고, 근데 바구니 3개가 순서가 나눠줘야겠죠. 됐습니까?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. 6 곱하기 5 곱하기 얘는 1이니까 2분의 1, 3, 5, 15까지. 6 곱하기 얘는 10이고 없네요. 60까지. 얘는 6 곱하기 5에 2고 4 곱하기 3에 2고 얘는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6이랑 날려버리시고 2랑 2랑 4 날리면 5, 3, 15 이렇게 되겠네요. 따라서 요거 싹싹 더해주면 되겠네. 30에 60, 90까지가 되겠네요. 됐나? 꼭 나눌 때 같은 개수만큼 나눠져 있으면 그거 자리 바꾸는 경우를 나눠주세요. 오케이? 좋아요. 넘어갑시다. 엔드.